이번 주 우리 함께 암송할 성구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오 장 삼십구 절.
성경에서는 영생을 얻어야 되고 그 영생을 얻는 비결은 곧 예수 증거를 찾고 믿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명심을 하면서 오늘 우리 묵상의 주제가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라고 했습니다. 복음서가 쓰여지기 전에 먼저 데살로니가 전서가 기록이 됩니다. 무엇 때문에? 예수 복음은 증거되었는데 예수 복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 때문에 마지막 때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잘못된 요소를 바로 잡기 위해서, 그러므로 우리 아버지 앞에서 언제 주님이 강림하실 때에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므로 오늘 이 거룩에 대한 정의를 우리 마음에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거룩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 구약에서 거룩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사건이 거룩입니다. 그건 왜냐하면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 거룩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건을 통해서 거룩을 배워야 합니까? 오늘 출애굽 사건 이후에 신약에서의 출애굽 사건은 곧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모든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 그러므로 출애굽의 사건과 십자가의 사건은 무엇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을 깨우쳐주기 위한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이 거룩함에 흠이 없다고 하는 것은 출애굽받은 이스라엘 백성, 십자가 사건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에 동참하는 약속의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거룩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자신이 거룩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그런데 자꾸 우리는 이 거룩을 어떤 외형적인 것, 어떤 행위, 어떤 삶의 조건, 이것을 거룩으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거룩은 하나님 자신이 거룩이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출애굽을 믿으면, 십자가 사건을 믿으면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그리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굳건해져서 우리 주 예수께서 당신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아버지 하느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사람으로 나설 수 있게 되기를 빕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 거룩하고 흠이 없다고 하는 것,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그 조건에 합당한 믿음 생활을 해야만 한다는 깨우침입니다. 하나님은 거룩이고 하나님은 흠이 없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말씀을 하셨느냐? 흠이 없다, 거룩하다, 흠없다고 하는 아멘프토스라는 헬라 단어는 책망할 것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책망받을 일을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신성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베드로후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의 연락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다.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저희 간사한 가운데 연락하며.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점과 흠이 없는 제물을 기뻐하십니다. 구약의 제사법에 보면 제물을 바칠 때에 점이 없고 흠이 없는 온전한 제물. 왜? 하나님은 온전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우리 몸에 지니고 있습니다. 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태어난 후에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내 몸에 새겨진 흔적입니다. 이걸 조금 더 발전시키면 점은 원죄와 같고 흠은 자범죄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점과 흠이 없다. 원죄와 자범죄가 해결되었다. 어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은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워졌다고 하는, 어떻게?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무릇 서원한 것을 갚으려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든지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 희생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열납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하라는 겁니다. 흠이 없는 것, 그러니까 점과 흠이 없는 이것이 바로 거룩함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그럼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유지하느냐? 오늘 두 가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무엇으로 나타내며 빛들로 나타내며. 이 세상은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상이지만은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기 위해서 애쓰는 믿음의 사람들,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상에 빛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방법론입니다.
내가 소금이 된다. 내가 빛이 된다. 나를 희생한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의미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바르게 경주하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악, 점과 흠으로부터 구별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거룩이라고 하는 카도시 그랬습니다. 무엇, 어떻게 구별되느냐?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흠없는 자녀로 빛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는 첫 번째 요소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우리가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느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오 절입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다. 거짓말이 없는 생활. 무수한 우리가 말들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나도 모르게 거짓이 나온다고 하는 건 왜 그러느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우리가 마귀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분명히 명시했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함에 흠이 없는 믿음의 삶을 바르게 경주하기 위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으로 살아야 된다. 너희는 거짓을 멀리해야 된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강조하신 겁니다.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는구나. 우리는 거짓을 버려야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함 기준에 부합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시편 이십구 편 이 절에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거룩한 옷이 뭡니까? 거룩한 행실. 예? 하나님의 자녀된 참된 모습. 그래서 옷은 우리의 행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합니까? 복음을 거룩한 행실로 드러내자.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오. 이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복음을 거룩한 삶으로 우리가 고백하지 않으면서 예수 천당 아무리 외쳐본들 세상 사람들은 그 외침을 주의 깊게 듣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거룩한 행실로 어떻게 우리가 드러내느냐? 질문을 먼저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런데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하냐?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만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이 뭡니까? 성령 충만하면 무슨 은사를 행하고 방언을 행하고 귀신을 내쫓고 온갖 다양한 은사들을 행하는 것, 자꾸 이렇게 연상하는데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내 삶을 통해서 일거수일투족 모든 사람들에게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것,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왜냐하면 충만, 그릇에 무엇이 가득 담겨 있으면 다른 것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성령 충만되지 않으면 원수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거짓 것을 집어넣고 어두움을 집어넣습니다. 빈자리를 엿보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뭐 말씀 충만, 믿음 충만, 성령 충만 그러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사탄 마귀의 영향이나 지배를 받지 않는 삶을 내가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 이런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 거룩함에 흠이 없는 이 믿음 생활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름답고 귀한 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하루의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주님 앞에 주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비옵기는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 거룩한 영으로 우리 모두를 충만케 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복음을 거룩한 삶으로 승화하여 이 땅의 사람들에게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예수님의 복음 듣게 하시고 예수님의 복음에 참여할 수 있는 신령한 자극을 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